너네 그거 알아? 여기, 여기에는 괴담이 하나 존재해. 어, 뭐, 뭐, 미안. 다시 할게. 이곳에는 괴담이 존재하는데 이 치킨건을 너네들은 아마 괴물들이 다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어. 하지만 이번 괴물은 좀 특별해. 왜냐면 이곳에서 그가 나왔었거든. 누구냐면 알려줄 수가 없어. 그가 알려주, 알려준 사람이 알려준 사람들은 실종됐다니. 그래서 난 알려줄 수 없고 대신 저기는 알려줄 수 있지. 그 괴물을 소환하는 법. 그 괴물 소환하려면 준비물이 필요한데 내가 지금 없거든? 그래서 어떡할 거냐? 뭐 어떡하긴 그냥 진행해야지. 그게 피랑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건 내가 쉽게 고를 수 있거든? 아, 그리고 이거 자꾸 왜 상점 이거 자꾸 하냐고? 아니 그냥 내 마음이야. 그, 그냥 그건 그렇고 제일 무서운 건 그게 아니야. 어, 잠깐만, 노래 꺼졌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우리는 이제 그걸 보러 갈 거야. 그럼 가보자. 여기서는 안 돼. 비행기 탈 거야. 근데 이번 비행기는 터질 수 있어. 헬리콥터로 갈게. 왔거든? 착륙할게. 여기 어딘지 알지? 이건 무기를 챙겨놓을 거고. 여기가 어딘지 알지? 너네들도? 맞아, 그, 그 아이폰. 아이폰이 왔던 데인데 아이폰이 여기서 실종됐대. 그래서 내가 한번 탐험하고 그 녀석을 완전히 제거를 해본다고. 근데 여기가 너무 무섭지 않아? 그치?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왜냐? 왜냐? 왜냐고?
그건 당연히 당연히. 아, 그리고 나 좀 콧물이 좀 나와. 그리고 제일 무서운 게 따로 있어. 나 무기 안 챙겼어. 이게 제일 최악이야. 이게 이게 제일 최악이야. 잠깐, 나 지금 급하거든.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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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여기 뭐야? 어, 여기 회사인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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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집이, 집이 지었던 그거, 그거, 거기, 거기 회사. 여기 백룸이야? 아닐 텐데, 내가 온 건 백룸 때문이 아닌데. 이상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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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진짜! 으, 머리야, 응? 당신이 누구신가요? 저 따라오세요. 근데 왜 피가 제가 닦아야 될까? 아니에요. 제가 닦을게요. 되죠? 따라오세요. 일단 따라가 볼게요. 응? 뭐야? 백룸 맞네? 백룸으로 뭐야? 그 이유가, 잠깐만 따라오세요. 저 생존자인가요? 네, 생존자입니다. 근데 왜 뺑뺑 돌아요? 그냥요. 여기 앉아요. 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우선 저기부터 가야 됩니다. 네? 어디요? 일단 무기부터 챙겨야 돼요. 이곳에 무언가가 나오거든요. 네? 무언가가 뭐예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생존자가 말하더군요. 어? 잠깐만. 여기 생존자가 한두 명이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근데 여기 왜 이곳이 제일 안전할 거예요? 왜냐면 저기 여기 괴물들이 못 오니까요. 그리고 이곳에서 우리는 회의하고 있습니다. 어, 뭐야? 잠깐만, 괜찮으세요? 오. 음, 괜찮으세요?
어, 괜찮습니다. 시원히 고맙습니다. 아니, 뭘요? 근데 그건 왜, 잠깐만요. 뭐가 들려요? 에? 에? 뭐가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게 돼가지고 그 사람 죽었다고 하네요. 네. 오늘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무서워졌다면, 무서워졌었다면, 눈을 감으시오. 알겠습니까? 그럼 전 가겠습니다. 무서웠군요. 안녕.